오늘은 어디 가시는 거예요?
오늘은 이제 남양주시.
남양주시요? 저희는 광주 업체잖아요.
우리가 광주 회사인데 전국에서 문의가 많이 와. 근데 우리가 연락 오는 곳을 다 가볼 수는 없잖아. 그러다 보니까 출장 비용을 받고 가. 최소한의 출장 비용. 광주에서 쉬지 않고 운전해서 가야 3시간 반이거든. 남양주 도착해서 이제 현장 점검하고 클라이언트 만나서 미팅하고 우리랑 뭐 디자인 결은 맞는지, 클라이언트의 예산을 가지고 인테리어는 할 수 있을지 이제 이런 부분들 미팅하는 건데, 우리는 이제 44만 출장 비용 받고 서울 지역이나 경기 지역, 부산, 강원도 같은 경우 우리가 55만 원 받고, 거리가 짧은 데는 뭐 22만 원도 받고 좀 더 멀면 33만 원도 받고.
그러면 만약에 계약이 잘 안 됐을 경우에는 그 44만 원이라는 출장비는 그냥 클라이언트 분께서 지불하시는 거예요?
그지? 근데 이제 클라이언트 입장에서 이 44만 원이라는 돈을 내고 되게 얻을 수 있는 것들이 많아. 미팅하고 디자인 제안서란 걸 만들어. 이 디자인 제안서 하나 만드는데도 시간이 많이 들어가. 우리가 이 현장을 보고 오고 클라이언트의 취향을 파악한 다음에 클라이언트가 원하는 디자인 취향에 최대한 맞춰가지고 우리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이러한 느낌의 디자인을 하겠습니다 하는 일종의 레퍼런스야.
약 300m 우회전하세요.
실질적으로 3D 디자인 들어가기 전에 각각의 공간에 맞춰서 이 공간은 이러한 재료를 가지고 이러한 느낌으로 디자인을 하겠습니다라는 기존에 있던 디자인들을 모아가지고 우리가 하고자 하는 디자인 목표를 제안서로 보여드리는 거야.
다른 도로로.
제안서 드릴 때 저희가 가견적서도 같이 드려요. 제안서라는 게 사실 첫 번에 드리는 거는 기존에 있던 디자인에서 저희가 디벨롭해서 디자인을 만드는 거예요. 사실 저희의 그 방향성이나 이런 걸 더해가지고. 그래서 제안서를 드렸을 때 디자인만 드렸을 때는 실효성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가견적서를 같이 드리는 거예요. 한마디로 예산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컨셉이나 이 정도 평수랑 저희가 현장을 확인했을 때 이런 느낌으로 저희가 디자인 제안서를 드렸을 때 이 정도 금액으로는 이 정도 디자인을 구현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 이제.
우리가 또 디자인 제안서라는 걸 그냥 만드는 게 아니고 실제 설계가 들어갔을 때 우리가 이 디자인 제안에 드렸던 내용을 가지고 3D 설계가 들어가. 그렇기 때문에 디자인 제안서를 그냥 준비하는 게 아니고 진짜로 나중에 할 걸 생각해서 준비하는 일이다 보니까 거의 한 5일이란 시간을 준비해서 우리는 디자인 제안서 아주 가견적서를 만들어서 보내드려야 돼.
계약을 했을 때 1차 계약이죠. 1차 계약을 했을 때 바로 설계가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레이아웃이라던가 3D라던가 이런 것들은 1차 계약을 하고서 이루어져요. 길게는 뭐 일주일, 더 길게는 2주 뭐 이렇게 걸릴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 단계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처음에 도면부터 잘못돼 버리면은 나중에 뒤로 돌아올 수가 없어요. 근데 사실 설계를 중요하다고 생각을 잘 못 하시는 게 이건 그냥 빨리 나오고 빨리 공사하고 싶고 결과물 그냥 눈으로 보고 싶고 이렇게 하시는 고객님들이 많이 계신데, 최대한 디테일한 것까지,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커피 머신을 쓴다. 근데 그 커피 머신에 대한 캡슐은 뭘 쓸 것까지도 정해놓는 게 좋아요. 아, 그거는 작은 거니까 나중에 정하지 하는데 그 작은 걸로서 큰 게 바뀌게 되거든요. 작은 거 하나까지도 미리 정해놓으면 디자인이 되고 시공이 되고 완성이 되거든요.
설계가 끝나면은 이제 그때 가서 세부 견적서를 고객님이 받아보시고 이 금액과 이 디자인으로 이제 공사를 진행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면은 그때 가서 공사계약서를 쓰는 거지. 이때 세부 견적서를 받아봤는데 우리가 드렸던 가견적서보다 조금 더 오버가 됐어. 그러면은 비용을 조정은 할 수는 있어. 어떻게 조정하냐면은 우리가 기존에 설계했던 레이아웃이나 형태나 컬러나 이런 것들은 건드리지 않고 그냥 마감재만 조금씩 바꿔봄으로써 이 비용을 좀 다운할 수 있는 거지. 뭐 드라마틱하게 뭐 금액을 떨치고 할 수는 없어. 그래도 이제 우리가 가견적서 때 드렸던 거랑 큰 오차는 많이는 안 생겨, 우리는.
저희는 홈페이지도 그렇고 유튜브도 그렇고 전부 다 가격 공개를 해버리잖아요.
음, 음.
가격 공개를 하는 이유가 뭐예요?
가격 공개를 하는 이유는 그게 기본이니까. 우리도 지금 아무리 비싼 물건이나 어떤 걸 사더라도 다 소비자 가격이 있잖아.
좀,
가격 공개가 어렵죠. 인테리어가 자재값도 변동이 있고 인건비도 마찬가지고 여러 가지의 공정들 막 수백 가지의 그런 것들이 뭉쳐가지고 하나의 그런 견적이 되는 거고 계약이 돼서 이제 결제가 되는 거기 때문에 뭐 어렵죠. 그게 사실 가격을 공개하고 뭐 그런 것들이.
이제 내가 만든 우리 회사의 어떻게 보면 정체성은 뭐냐면은 우리나라 인테리어 시장에 좀 기준점이 되는 게 내 목표야. 1등인 회사가 되는 게 내 목표가 아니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기준이 되는 회사. 소비자 가격 공개하는 게 정상인 거야. 모두가 좋잖아. 편하잖아.
아, 보는 입장에서 확실히 편하긴 합니다.
인테리어 회사도 편하고 소비자도 편하고.
저희가 지금 회사를 노출 콘크리트로 제가 가서 보니까 외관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제 사옥까지 짓고 계시는데 그럼 이제 직원을 이제 더 뽑으셔야 되잖아요.
음, 음. 무엇보다도 이제 우리한테 일을 맡겨주시는 클라이언트 분들 같은 경우는 우리 회사에 평생을 살아온 인생을 거시는 분들이거든. 지금까지 벌어온 돈 갖다가 대출까지 받아가지고 새로운 이제 사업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또는 평생을 모아온 돈에 대출까지 껴가지고 집 사가지고 이제 인테리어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우리를 찾아와서 일을 맡기는데 우리가 당연히 엄청나게 헌신해서 그런 일을 해야 되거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단순히 예쁘게 하는 게 좋아서 이런 일들이 재밌어 보여서 이러한 분들은 오시면 안 되지.
그죠?
팀장님이 이제 직원 받으시면은 대표님이랑 똑같은 생각이신가요?
뭐라고 하시죠?
저희 여기 화도읍 현장에 지금 도착해 있습니다.
여기요? 네.
현장 그 관리사무소예요. 아,
드디어 미팅이 끝나셨네요.
예.
혹시 미팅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알 수 있을까요?
결과랄 건 없고 저희가 프로세스 설명드리고 앞으로 어떻게 진행할지, 이제 저희가 계약 단계는 아니니까 지금이 저희가 전달드려야 될 것들, 그다음에 계약 전에 해야 될 것들 이런 거 있잖아요.
디자인 제안서도 이제 만들어야 되고 가견적서도 만들어야 되고, 그거를 드리고 클라이언트 분이 괜찮다, 이 디자인과 이 견적 정도면은 가능하겠다 하면은 우리가 다시 만나서 본 계약을 하는 거지.
이제 저희 미팅 때 뭐 이야기를 드렸지만은 오늘 미팅 때요. 그 가견적이라던가 이런 예산에 대한 부분을 언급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돌아가가지고 제가 뭐 도면이 있으면 도면을 본다든지 소통을 좀 한다든지 해서 원하시는 부분들을 디자인에 좀 녹여서 하신다고 했을 때 좀 더 디테일하게 디자인을 디벨롭 되는 거지 이제.